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오늘 준비된 차량은요, 과거 국민차라는 별명을 얻었던 YF소나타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칼라는 은색 칼라이고요. 이번 차 등급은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입니다. 옵션도 괜찮게 들어있어요. 차 상품화 깔끔하게 끝났고요. 운전석 방향도 깨끗하고 조수석 방향도 깨끗합니다. 상품화된 지 며칠 안 돼서 광택도 여전히 살아있네요. 타이어 컨디션도 나쁘진 않습니다. 휠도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가죽 시트 해진 곳 전혀 없습니다. 깔끔하고 깨끗해요. 뒷좌석 열선 시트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시동 한 번에 아주 잘 걸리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도에 등록된 차량으로서 현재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 어, 주행량이 많지 않은 편이에요. 이런 차량을, 이런 차량을 오백만 원대의 가격에 구입할 수 있다면 절호의 찬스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옵션을 조금 더 살펴보면은요, 룸미러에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으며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내리, 버튼 시동, 스마트키, 오토 에어컨 지원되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지원되는 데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억산자는 요 아래에 장착되어 있어요. 오토미션이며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도 지원이 됩니다. 에코 기능 있으며 브이디씨와 주유구 트렁크 버튼을 눈으로 보실 수 있네요. 핸들을 기준으로 정중앙엔 언제나 에어백, 좌우로는 리모컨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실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의 이런 투톤 칼라도 보이고 있습니다. 깔끔한 이천 씨씨 중형 세단을 원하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에요. 후진하면 당연히 후방 카메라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무난한 중형 세단의 표본이죠. 관리성 좋은 은색 컬러로서 적당한 옵션이 구성되어 있는 걸 눈으로 보셨고요. 가격도 무난한 오백만 원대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잔고장 적고 에이에스가 용이한 현대차라는 특징이 있으며 이천 씨씨 중형 세단의 거의 표본이었죠. 현재 이 가격 대상 운전 연습용으로도 아주 무난하고요. 거기에 적당한 주행거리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차량에 큰 하자 잡힐 건 없습니다. 출퇴근 및 장거리 주행도 무난하고요. 용도 이력은 전혀 없으며 성능점검 기록부상 무사고이지만 단순 교환은 있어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월에 등록된 소나타의 성능점검 기록부입니다. 십삼만 천 킬로미터대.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메리츠화재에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본네트 단순 교환 있고요. 앞쪽으로 라지에터 서포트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그 외에는 없어요. 엔진은 크게 먹고 그 정도 수준은 아닙니다. 그저 소소한 단순 교환일 뿐. 네, 후드와 라지에터 서포트 일 번과 오 번 checking되어 있죠. 네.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삼십 일 이천 킬로미터에 대해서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 적당한 가격대 오백만 원대에서 무난한 중형 세단을 찾으셨다면 이번 차량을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입고 전 충분히 사전 점검을 통해서 차량 컨디션 checking하였고요. 현재는 차 타시는데 크게 무리 없는 수준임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천안중고차연구소에서 준비한 YF소나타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